자, 평행 이동한 삼각함수를 그래프를 그리려면 먼저 파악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뭘 파악해야 되냐? 최대, 최소 얘를 파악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주기를 파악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시작점을 보는 거야. 시작점. 자, 최대, 최소, 주기는 우리가 방금 전에 살펴보는 방법을 배웠단 말이야. 그럼 시작점은 뭐냐면, 자, 사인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게. Y는 sin x. 얘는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면 이 0,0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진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시작점을 0,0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이 값이 0일 때 얘는 0이 되잖아. 그치? 그리고 그래프의 모양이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형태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그쵸? 그리고 y는 코사인 x의 그래프는 시작하는 점이 누구니? 자, 얘는 여기 최대값에서부터 시작을 하죠. 0,1에서부터 시작을 한단 말이야. 얘가 0이 될 때 이 값이 1이죠. 그러니까 0,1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거죠. 이런 그래프의 모양을 기억하고 있으란 말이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탄젠트 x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점근선은 반드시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점근선을 표현한 다음에 시작점이 얘도 마찬가지 0 집어넣었을 때 0이잖아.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점근선이 있고 밑에서부터 쭉 올라올 거고 이게 한 주기죠. 그 다음 다시 올라갔다가 점근선이 있고 이렇게 내려가고 이런 형태로 그림이 그려진단 말이야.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인이긴 사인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다. 그러면 마찬가지 여기가 0일 때 보는 겁니다. 0일 때 x가 0이면 사인 값도 0이야. 그런데 얘는 반대로 원래 sin x를 뒤집은 형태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느낌이죠. 그쵸? 자, 그리고 y는 sin에 여기 마이너스 x, x 앞에 마이너스가 있다. 그랬을 때는 얘는 기함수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를 앞으로 꺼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럼 꺼내주는 거야. 마이너스 sin x로. 그러면 그냥 x축 대칭 느낌하고 똑같은 거죠.
그쵸? 자, 그리고 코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코사인 x. 자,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원래 코사인의 그래프가 이 최대에서부터 시작을 한단 말이야. 근데 얘는 반대로 최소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자, 이런 형태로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마찬가지 y는 코사인의 마이너스 x다. 그런데 코사인은 우함수기 때문에 얘는 그냥 코사인 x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그냥 코사인 x 그래프 표현하시면 된다고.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탄젠트 x다. 그럼 얘도 시작하는 점은 0,0은 똑같을 겁니다. 그런데 올라가는 형태가 아니라 뒤집혀서 내려가는 형태로. 그다음 점근선이 있을 거고 여기는 내려가고 내려가고 점근선이 있을 거고. 자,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그림을 그린다고. 마찬가지 y는 탄젠트에 여기 마이너스 x가 있다. 그러면 얘는 기함수기 때문에 앞으로 마이너스를 꺼내서 자, 이런 형태로 그림을 그릴 거란 말이야. 얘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누가 기준이 되는 거냐? 이 값이 0일 때가 기준입니다. 얘가 0일 때. 얘가 0일 때. 얘는 여기다 0을 집어넣으면 이 값이 0이 된다는 얘기고, 0을 집어넣으면 코사인은 0을 집어넣으면 이 값이 1이 된다는 얘기고, 최대가 된다는 얘기고, 여기다가 0을 집어넣으면 이 값이 0이 된다는 얘기고, 그거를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최대, 최소를 먼저 보신 다음에 우리는 기준선을 먼저 그려줄 겁니다. 그 다음에 주기를 파악하시고 시작하는 점을 볼 거야. 얘를 참고하시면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이제 예를 들어서 y는 2 사인의 2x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1. 자, 이런 놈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 그럼 먼저 최대, 최소부터 보는 거야. 최대 누구죠? 절대값 2에다가 더하기 1 해서 최대값은 3이 될 겁니다. 자, 최소값은 누구죠? 마이너스 절대값 2니까 마이너스 2에다가 플러스 1을 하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 다음 주기는 누구야? 주기는 x의 계수만 보시면 됩니다. 원래 주기 2파이인데 얘를 누구로 나눠? 2로 나눠야 되죠. 그래서 주기는 파이라고 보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시작점을 누구로 볼까? 시작점은 자, 이 값이 0일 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때 x값이 누구야? 2분의 파이죠. 요놈 컴마. 그리고 얘가 0이 되면 이 사인 값이 0이 된단 말이야. 얘가 0이면 사인 값이 0이죠. 뒤에 플러스 1이 있으니까 0, 2분의 파이 컴마 1이 시작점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 2분의 파이 컴마 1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이 값이 양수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이런 형태로 그림이 그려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그럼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y축이 있고 x축이 있는 상태에서 최대값이 3이잖아. 그러면 기준선 3을 일단 하나 그려주는 거야. 자, 얘는 너무 진하게 그리면 그림이 너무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살살 그리세요. 너희들이 실제 그릴 때는. 그리고 최소값 마이너스 1도 살짝 기준선을 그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3하고 마이너스 1의 딱 가운데 있죠. 딱 가운데를 이렇게 그려줄게. 됐죠? 자, 시작점은 누구냐면, 자, 여기를 0이라고 한다면 2분의 파이, 컴마, 딱 가운데가 1이죠. 2분의 파이, 컴마 1. 여기서 시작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주기가 현재 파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2분의 파이에서 파이, 2분의 3파이 하면 딱 파이죠. 그러니까 얘가 한 주기가 되는 거야. 여기서 시작을 했으면 여기서 끝날 겁니다. 한 주기니까 이놈들의 반을 딱 잘라가지고 이렇게 최대까지 올라갔다 내려올 거고 최소까지 내려갔다가 올라갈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이런 형태를 반복해서 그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거꾸로도 할 수 있겠죠. 좀 더 연습합시다. 이번에는 y는 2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2x다. 자, 이런 놈 볼게요. 여기 플러스 1 할까? 자, 얘는 x 앞에 계수가 마이너스잖아. 그랬을 때는 마이너스는 앞으로 꺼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코사인 같은 경우는 우함수기 때문에 얘하고 똑같은 게 누구야? 그냥 2의 코사인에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도 똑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2x 마이너스 파이 하고 똑같습니다. 그럼 얘는 최대가 누구니? 최대값이 3이라는 거 아시겠습니까? 자, 여기 원점이고 여기 3을 살짝 그려주시고 최소값은 누구야? 마이너스 2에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도 이렇게 살짝 그려주는 거야. 그 다음에 주기는 누구니? 아, 얘네들의 가운데. 얘네들 가운데 1이죠. 자, 주기는 누구야? 여기 2가 있으니까 2파이를 2로 나눠서 파이가 주기라는 사실 알겠죠? 자, 그리고 시작점을 보는 겁니다. 시작점은 자, 얘가 뭐가 될 때? 0이 될 때. 그때 x좌표는 누구야? 2분의 파이죠. 자, 그럼 얘가 0이 될 거고 코사인 0은 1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2가 곱해지니까 2고 더하기 1 하니까 3이죠. 2분의 파이, 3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여기 2분의 파이가 있다면 얘는 2분의 파이, 3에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가 최대값이라고 그랬죠. 코사인은 최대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그리고 주기가 파이기 때문에 여기 2분의, 아, 여기는 그냥 파이죠. 2분의 파이 더해주면 파이고 여기가 2분의 3파이고. 자, 그럼 얘가 한 주기잖아. 그치? 여기가 반 주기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내려오냐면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서 끝나겠죠. 그래서 얘를 반복해서 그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것도 한번 연습해 봅시다. 자, 일단 최대값은 누구야? 절대값 요놈의 빼기 1입니다. 그러니까 3 빼기 1 해서 최대값은 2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최대값은 2가 될 겁니다. 2 그려놓으시고 그 다음 최소값은 마이너스 절대값 이놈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3이죠. 거기서 1을 뺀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4가 최소값이 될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 얘네들의 가운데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여기를 마이너스 1이라고 할게. 여기는 원점이고 그 다음에 이놈들의 주기를 한번 살펴봅시다. 자, 주기는 x 앞에 계수를 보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 주기가 2파이인데 3으로 나눠서 3분의 2파이가 주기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시작하는 점을 살펴봐야 되겠죠. 시작하는 점은 얘가 뭐가 될 때, 얘가 0이 될 때를 한번 살펴보자라는 얘기야. 그럼 그때의 x값은 마이너스 3분의 파이죠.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될 거고 얘가 0이 된다는 얘기는 이 값이 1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시작하는 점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컴마 여기를 마이너스 3분의 파이라고 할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자, 여기에서 시작하는 거야. 얘는 여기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최소값에서부터 시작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주기가 3분의 2파이기 때문에 0, 얘가 반주기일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또 3분의 파이만큼 갔을 때 여기 3분의 파이까지. 그럼 얘가 3분의 2파이죠. 얘가 한 주기가 되는 거지. 이 마이너스 1이 딱 평균값이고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여기 반주기일 때 최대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그래서 또 여기서 3분의 2파이 더하면은 뭐 3분의 파이가 그냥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렇게 내려가는, 자, 이런 형태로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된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탄젠트 그래프들도 좀 그려봅시다. 자, 탄젠트 그래프 같은 경우는 최대값, 최소값이 없죠. 그러니까 기준선을 너희들이 최대, 최소를 그릴 필요가 없어. 얘는 기준이 되는 선은 점근선만 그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얘는 주기를 먼저 찾으세요. 주기는 누구죠? 원래는 파이인데 x의 계수가 2니까 2분의 파이가 주기가 되는 거죠. 점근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어쩌고 이렇게 되는 놈이기 때문에 y축 방향으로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은 의미가 없죠. x축 방향 평행이동만 생각하시면 되고, 자, 원래 탄젠트 x는 점근선의 방정식이 n파이, 정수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x 대신에 이런 형태가 들어갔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x 대신에 2x 빼기 파이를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면 여긴 그대로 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이렇게 될 거고, 파이 넘겨주세요. 그러면 2x는 n파이 플러스 2분의 3파이죠. 그다음 2로 나눌게. 그럼 x는 2분의 n파이 플러스 4분의 3파이죠. 그런데 통분을 해주시는 게 좋아. 4분의 2파이, 2n파이로 플러스 4분의 3파이. 자, 그러면 시작점을 봅시다. 시작점은 누가 시작점일까? 자, x축, y축 이렇게 그려 놓으시고, 자, 보세요. 얘가 누가 될 때? 0이 될 때야. 얘가 0이 될 때. 그럼 그때의 x값이 누구죠? 2분의 파이죠. 그리고 탄젠트 0은 0입니다. 얘가 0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놈 컴마 1이 시작하는 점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점근선의 방정식 좀 표현을 해놓겠습니다. n이 0이면 누구야? 4분의 3파이죠. 그러니까 조금 크게 그리겠습니다. 여기를 4분의 3파이라고 생각을 할게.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누구니? 4분의 1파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4분의 1파이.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 4분의 7파이입니다. 이렇게 4분의 7파이. 자, 얘는 사실 4분의 2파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4분의 2파이, 1. 그러니까 여기다가 1을 이렇게 쭉 그려놓으면 4분의 2파이, 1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양수기 때문에 여기서 쭉 올라가는 형태, 쭉 내려가는 형태로, 그 다음에 여기 딱 가운데 잡고 쭉 올라가는 형태, 쭉 내려가는 형태. 자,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된단 말이야. 이해 가셨죠? 그러니까 탄젠트 그래프는 주기 구하시고, 그 다음에 점근선의 방정식 구하시고, 사실 그런데 점근선의 방정식만 구해도 주기는 사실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시작하는 점 표현을 해주자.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평행이동 해가지고 그래프 그리는 방법 다 했습니다.